광장에 모인 시민들은 즉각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
서로 입장을 많이 의견 교환을 했고
협상이 안 되면 9일 탄핵에 참여하시는 건가요?
대통령의 4월 30일 퇴임 시간을 못 박자. 만약 그것이 안 될 경우는 탄핵 의결에 우리가 참여할 수밖에 없다.
광장에 모인 시민들은 즉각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4월 말에 퇴진하라 이렇게 합의가 된다면 민심을 거스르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만하겠습니다.